여기는 이제 물속에서 키우는 도룡뇽들인가 봐요.
네네.
어떻게 뭐 하나하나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?
일단 먼저 얘는 아까 보여드렸던 그 crocatus 뉴트, 예, 같은 애들이고요.
예.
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수생해서 사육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얘는 이제 crocatus랑 좀 닮았지만 또 strauchi newt라는 애예요.
이게 지금 서로 다른 종이에요?
예, 다른 종이죠. 보시면 여기는 얘는 스팟이 좀 센 노란색이고 얘는 약간 누런 빛이고, 그 다음에 배 부분을 보시면은 얘는 이제 배가 안 보이는데 얘들은 배 부분이 하얘, 노래요.
예, 예.
이런 식으로 누런데 얘네들은 이제 배 부분도 검었고 살짝 줄만 가 있는.
그러네요.
예.
자세히 보니까 차이점이 있네요.
그냥 뭔가 얘는 좀 남성분들이 많이 좋아하고 얘는 이제 여성분들이 좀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여기 뭐 또 시선 강탈하는 애가 하나 있는데 아까 이 민무늬, 무늬 없던 애.
예. 아, peninsula newt. 예, 그거는 peninsula newt고, 예, 그거는 이제 미국 수입 개체고, 그건 굉장히 저렴해요.
또 따네요, 걔는. 야, 얘네가 지금 인기가 많은 거죠?
그쵸? 이번에도 좀 물량이 다 빠져서 급하게 또 데려온 애들이고요.
근데 더브리더스밖에 없지 않나요?
지금 아마 그럴 거예요.
야, 이거 빨리 좀 서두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예.
이 친구들은 우파루파처럼 생겼어요.
그쵸. 우파루파를 좀 많이 닮았는데, 앤더슨 살라맨더라고, 이제 그 우파루파가 이제 아무래도 많이 키우셨었지만 그게 이제 CITES가 됐잖아요. 그래서 이제, 예, 우파루파를 키우기가 조금 어려워져가지고 얘네들은 이제 non CITES, CITES가 아니고 시설 등록종도 아니라서, 예, 그냥 키울 수 있어요.
네, 저도 우파루파 키웠었거든요. 그냥 키울 수 있는 거예요, 그럼?
근데 이제 원래는 애완동물 이 시장에서는 우파루파는 굉장히 흔해요.
예.
굉장히 저렴하고 많은데 얘네들은 굉장히 귀하죠.
예, 예. 그래요? 이게 왜 번식이 어렵나?
예, 그러니까 약간 좀, 예, 모순이 있어요. 야생에서는 우파루파가 좀 멸종 위기종이지만, 예, 애완동물 시장에서는 얘네가 훨씬 더 희귀하다는 거.
그러네요, 진짜. 이거 우파루파는 제가 키워봤지만 금방 이 아가미가 사라지더라고요.
<laughs> 예, 얘네는 아가미가 뭐 그렇게 사라지거나 그런 거는 없고, 예, 오히려 지금 여기 보시면 저 앞쪽에 밝은 애들이, 지금 밝은 애 두 마리 저 안쪽에 있는 애들이 지난번 수입 개체고요.
네. 네네.
예, 얘네들이 어두운 애들이 이제 엊그저께 들어온 애들인데 축양이 조금 되면 저렇게 살도 오르고 발색도 올라서, 예, 훨씬 이쁘죠.
이 안에 있는 애들이요.
네, 지금 헤엄치는 애.
그럼 마지막으로 이 친구들은,
얘네들은 이제 오키나와 swordtail newt라고, 이제, 네, 금박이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금색으로 이렇게 금 박아놓은 것처럼 생겼잖아요.
이게 그 금박이 그건가 보네. 예.
예, 그래서 이제 금박이라고 많이 불리는데 얘네들도 사실은 굉장히 귀한 뉴트예요. 이것도 이제 저희 매장에서만 볼 수 있는 애들인데 얘네들 같은 경우도 이번에가 아니구나, 한 두 달 됐나?
네.
그 매물이 또 있어가지고 제가 또 수입을 하게 됐어요.
아니, 이게 사실 밑에서 보면 그 레드벨리가 솔직히 좀 떠오르는데 이렇게 위에서 보니까 이게 진짜 있네요.
그쵸. 예. <laughs>
금박이 저기가.
이 배 부분이 빨간 것들이 이제 보통 자기가 이제 독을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알리는 그런 발색인데 보통 뉴트에서 많이 볼 수 있죠.
위협하는, 예.
이제 레드 벨리보다는 훨씬 더 크게 자라고, 예.
아니, 그러네요. 등치가 엄청 큰데요, 지금 보니까.
그리고 이게 실물이 훨씬 이쁘네요, 진짜.
네. <laughs> 그리고 물속에서 키울 때는 얘네들이 발색이 더 이뻐요. 육생보다는.
이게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더브리더스 블로그를 자주 봐요. 제가 이런 도룡뇽 종류를 좋아해서 유튜브도 보고 그랬는데 영상이나 이런 걸로 볼 때는 별로 매력을 못 느꼈는데 이게 실제로 보니까 <laughs> 완전 다르네, 진짜.
네. 동물을 실물로 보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얘도 근데 좀 번식이 되고 그래요?
요것도 이제 국내 번식 사례가 꽤 있어요.
아, 그래요?
예, 얘네도. 오히려 이제 뉴트들은 알 받기는 쉬운데 그 알 유생 관리가 힘들어요.
네. 아, 저 베이모스님 아이 축구 이런 거 많이 찍었잖아요.
예. 네, <laughs> 아, 진짜.
<laughs>
예, 유생 관리가 좀 힘들고 그런 게 좀 있죠. 그러다 보니까 CB가 비싼 이유가 이제 걔네들을 유생을 관리해서 그렇게 키우기가 힘들기 때문에 시간도 좀 걸리고 그런 게 좀 있죠.
네. 네, 제가 최근에 물생활에 입문해가지고 어항을 좀 드리고 있는데 이 하나 정도는 반드시 뉴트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근데 얘네는 이제 합사는 안 되는 거죠?
아, 다른 종끼리요?
네.
다른 종끼리 합사돼요.
아, 돼요?
예, 제가 지금 원래 여 안에 peninsula newt랑 다 같이 살았거든요, 원래.
네, 아까 얘네처럼. 예.
예, 크기 차이가 뭐 반의 반도 안 되는 그 사이즈도 먹질 않더라고요. 근데 물고기는 먹어요.
아, 그래요? 지금 어떻게 뒤에 있는 애들은 <laughs> 먹이에요?
이제 지금 요거 black tetra는 못 먹고 얘네들은 안 먹히더라고요.
네. 아, 크니까.
강해서 그런지. 근데 neon tetra는 다 잡아먹었어요.
아, 원래 있었는데.
예, 근데 neon tetra만은 다른 뉴트는 건들진 않더라고요.
아, 저 우렁이는 뭐예요?
저거는 제가 이끼 먹으라고 넣어놨는데 이끼 하나도 안 먹고, 예, 무쓸모, 쓸모가 없어요, 저희는.
<laughs> 새우 같이 있으면 먹겠죠, 얘네가?
새우는 먹을 거예요, 얘네.
아, 안 되겠네.